안녕하세요, 세이브독입니다. 오늘은 분리불안으로 교육을 받은 하루의 방문교육 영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니야, 아니야, 하루. <laughs> 네, 사람 좋아하는구나.
하루는 보호자님들이 외출하면 곧바로 짖기 시작했고 몇 시간을 지속했는데요.
애기야. 사람 엄청 좋아하네, 그죠? <laughs> 에이구, 에이구. 이렇게. 아, 이렇게 점프도 하는구나. 오케이. 요건 제가 좀 거절할게요.
분리불안은 무조건 개선할 수 있는 문제인데 강아지 상태에 따라 교육 방법이 큰 틀부터 작은 디테일까지 모두 달라지게 되기 때문에 교육하고자 하는 반려견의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뒷다리에 아마 무리가 많이 갈 텐데요. 앉아서 얘기부터 좀 먼저 나누실까요? 네. 지금 이제 문제가 분리불안이에요, 그죠? 네. 일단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우리 하루가 혼자 있을 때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 좀 같이 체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일단 저랑만 있을 때는 어떤지 좀 볼 거예요. 네.
보호자님들이 나가시고 저랑만 있을 때는 어떤 상태인지 먼저 확인했어요. 하루는 보호자님들이 나가자 곧바로 짖기 시작했지만 흥분도가 그렇게 높진 않았어요. 그리고 하루를 혼자 두고 나갔는데 나가자마자 짖고 흥분도가 매우 높았어요. 이런 상태로 몇 시간을 짖었으니 충분히 주변에서 민원이 들어올 만했죠.
이제 들어가 볼 건데요. 아마 하루가 이렇게 올라탈 거예요. 아까처럼 두 다리로 올라타면 거절하는 연습부터 좀 먼저 하셔야 돼요. 올라탄 다리를 한 발자국 성큼 가시면서 앞으로 밀어낼 거예요. 만약에 옆으로 올라탔다? 그럼 옆으로 성큼 가서 밀어내시고요.
하루는 보호자님들이 들어오면 두 발로 올라타는 행동을 했는데 먼저 이런 행동부터 거절하는 연습을 했어요.
말하지 마시고 팔도 하지 마시고 그냥 한 발자국 성큼 가는 걸로 밀어내서 거절을 한번 해볼게요. 한번 거기 딱 서보실게요. 네. 여기 서서 올라타는 사람은 이제 한 발자국 성큼 가서 밀어낼 거예요.
차분히 있을 때 돌아오는 연습을 좀 할 거예요. 내가 나갔을 때 우리 이제 하루가 짖는 걸로 이 상황이 해결되지 않게끔 하는 교육을 해야 되거든요. 이제 아시겠지만 지금 이렇게 짖는 거는 나도 같이 가 혹은 빨리 들어와 이런 외로움의 표현이에요. 근데 이런 짖음이 지금처럼 만약에 우리가 그냥 들어와서 통해버리면 아, 내가 짖으면 빨리 오네? 가 더 학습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흥분 상태가 좀 높아서 한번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나가기 전에 하루에게 손바닥을 보여주고 차분히 만드는 연습을 할 겁니다. 만약 흥분하거나 짖는다면 다시 하루 앞에 서서 에너지를 전달해 줄 거예요. 차분하게 기다린다면 보호자님이 돌아온다는 규칙을 알려줘야 합니다.
만약에 문 닫았을 때 또 짖으면 바로 열어주시면 돼요. 잠깐 여기 보세요.
나가 있는 동안 하루가 짖었기 때문에 다시 들어가서 손바닥을 보여주고 5초 이상 에너지를 전달했어요. 이번에도 참지 못하고 짖었기 때문에 다시 들어가서 차분히 만들었어요. 처음에는 하루가 5초를 짖지 않고 잘 기다린다면 들어갈 거예요.
들어갈게요. 보자님 먼저 들어가세요. 올라타지 않으면 앉을게요. 우리가 지금은 5초 있다가 들어왔는데 만약에 5초 동안 짖지 않고 차분히 잘 있으면 그냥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5초 잘 했으니까 그 다음에 한번 10초도 도전을 해볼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하루가 짖지 않아야지 우리가 돌아온다는 걸 좀 알려줘야 되고, 짖는 걸로 내가 뭔가를 이득을 볼 수 있다는 생각을 들지 않게끔 나갔다 들어왔다 하는 훈련을 최소 하루에 5회에서 7회 정도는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한번 하고, 뭐 이제 씻은 상태로 외출 준비하고 나서 한번 하고, 또 퇴근하고 오셔서도 뭐 저녁 먹고 한번 하고, 산책 갔다 와서 한번 하고, 잠들기 전에 한번 하고, 이런 식으로 일상생활 중간중간에 하시는 게 좋고요. 이게 시간이 좀 여유가 있으시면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빨리 좋아지는 계획이기 때문에 더 많이 하실 수 있으면 주말 같은 데는 더 많이 하시고요.
이 교육 방법은 불안함보다는 요구성 행동이 더 큰 경우에만 사용하며 짖음의 흥분도가 높은 강아지들에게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평소에 외출하고 오셨을 때는 15분은 인사하지 마세요. 왜냐면 보호자님들이 들어오는 걸 더 기대하게끔 만들 수 있거든요. 내가 들어와도 별 반응이 없어야지 보호자님들이 들어오는 거에 대한 기대감이 줄어요. 한번 다시 나가볼게요. 이제 앞에 서서 이렇게 손바닥 보여주고 기다릴 거예요. 차분해지게끔 최소 5초 이상 앞에서 에너지 전달하시고요. 다음 신발 신을 거고, 여기서도 한번 이때 시야에 있으면 이때도 한번 손바닥 보여주시고, 이제 이 손바닥은 신호가 될 거예요. 그래서 손바닥을 꼭 보여주시고요.
이번에는 10초를 잘 기다려야지 들어갈 거예요. 앞으로 나오긴 하지만 이번엔 짖지 않고 잘 기다렸어요.
앞에서 손바닥 보여준 상태로 5초 이상은 에너지를 전달하셔야 돼요. 이 에너지가 말은 하지 마시고요. 그냥 나 그거 싫어, 짖는 거 싫어. 개들이 그 분위기를 느끼거든요. 그래서 그 분위기를 한 5초 정도 전달을 해주셔야 되고요.
오늘 이런 교육을 반복하며 점점 시간을 늘려가 볼 거예요.
다시 해볼게요.
이번에는 15초를 기다릴 거예요. 처음에는 문이 닫히자마자 짖던 하루가 차분히 잘 기다렸어요.
항상 이제 들어오시면 잠깐 서가지고 올라타는지만 한번 체크하시고요. 올라타면 밀어내서 거절하고, 올라타지 않으면 이제 그때 평소에는 이렇게 앉으실 필요 없이 그냥 일상생활 하시면 돼요. 대신에 5분간은 하루 쳐다보거나 만져주거나 인사하지 마시고요. 보호자님들 일상생활 하시다가 예뻐해주고 싶으면 최소 5분 뒤에 이렇게 한번 나가볼게요.
이번에도 20초를 짖지 않고 잘 기다렸어요.
보호자님이 좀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거든요.
이제는 보호자님이 직접 연습해 보시기로 했어요.
보호자님 시야에 있으면 손바닥 보여주시고요. 저도 손바닥.
밖에서 30초를 기다렸는데 하루는 이번에도 잘 기다렸습니다. 마지막에는 조금 긴 시간을 나가보기로 했어요.
여기서 손바닥 한번 보여주시고.
초반 5분 정도를 차분히 잘 기다릴 수 있다면 이후 짖더라도 흥분도가 크게 높아지긴 어렵기 때문에 평소보다 덜 짖거나 짖음이 금방 멈출 수 있습니다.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Hear me out, hear me out.
하루는 이번에 긴 시간을 나갔다 오는 동안에도 잘 기다렸어요. 1시간 만에 변화된 모습치고는 아주 훌륭한 결과였어요. 분리불안은 제가 방문 교육을 하면서 가장 많은 문의를 받게 되는 문제인데요. 저는 분리불안은 보호자님들만 포기하시지 않는다면 어떤 아이라도 교육으로 개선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반려견과 보호자, 주변 이웃까지 모두를 힘들게 하는 분리불안을 더 이상은 방치하지 마세요. 저는 보호자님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다른 교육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t's getting hard to talk to you when I'm the only one who speaks. It's all the things you